안녕하세요, 한규연가입니다. 아이폰 리퍼에 관련된 영상을 저번에 올렸었는데 어, 약간 가격 설명이나 좀 틀린 부분이나 실제로 어떻게 케이티 보험을 이용해서 어, 제 자기 부담금을 빼고 얼마가 진짜 보험 처리가 돼서 들어왔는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한번 카메라 켰습니다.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백업 잘 받고 지금 리퍼 받은 상태로 잘 사용하고 있고요. 그래도 뭐 은행 어플이나 이런 것들은 인증이 한번 다시 또 필요하기도 하고 해서 귀찮긴 한데, 일단 리퍼 비용 이제 전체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제품 교체로 받았을 경우에는 정확히는 구십칠만 오천 원, 구십칠만 오천 원이 나오고요. 그 중에서 이제 보험으로 이제 적용될 수 있는 금액이 육십오만 원, 최대 최대 육십오만 원인데 제가 이제 부담하는 자기 부담금 삼십 퍼센트를 빼고 정확하게는 동부화재인 것 같더라고요. 디비손보, 케이티 이렇게 해서 어, 입금이 됐었는데 십이월 십오일에 이제 리퍼를 받고 이제 그때 신청을 해서 오 일 정도 지나서 입금이 됐습니다. 십이월 이십일 날 이렇게 입금이 됐고 사십오만 오천 원이 입금이 됐어요. 그러니까 구십칠만 오천 원에서 사십오만 오천 원을 빼면 제가 자기 부담금으로 제가 해야 되는 게 오십이만 원이에요. 오십이만 원 리퍼 비용 제가 부담을 해야 되고 나머지 사십오만 오천 원은 어, 이렇게 보험으로, 케이티 보험으로 이렇게 처리가 됐어요. 제 보험 약정 금액이 그 정도였어요. 칠십만 원이 최대였고 리퍼를 할 경우에는 육십오만 원이 최대, 그렇게 가입 금액으로 되고, 그럼 구십칠만 오천 원에서 육십오만 원이 되고 육십오만 원 중에 삼십 퍼센트를 제가 아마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걸 거예요. 그러면은 육만 오천 원, 육삼십팔, 그럼 이십만 원, 예, 십구만 오천 원. 십구만 오천 원 빼면 한번 빼볼까? 그럼 육십오만 원 빼기 십구만 오천 원 빼면은, 어, 사십오만 오천 원 정확하네요. 음. 그러니까 최대 제 약정 금액이 육십오만 원이었고 리퍼를 받았으니까 육십오만 원이었고 거기에 이제 삼십 퍼센트를 빼면 사십오만 오천 원. 그래서 사십오만 오천 원만 지금 음, 보험 처리가 됐고, 그리고 나머지 구십칠만 오천 원 중에 오십이만 원은 제가 이제 부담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카드값으로 나올 거예요. 네, 좀 씁쓸하지만 앞으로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, 어, 리퍼 받은 만큼 잘 사용하겠습니다. 앞으로 삼 년 더 써야 돼요. <laughs>